반드시 22대 총선에서 원내 진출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그 앞자리에 기적을 만들었던 수원에서 저 임미숙이 해내겠습니다. 저희 진보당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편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 진보당 임미숙이 해내겠습니다. 공장에 들어가서 이 노동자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평등한 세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21살의 노동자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53살이 되었는데요. 53살이 될 때까지 30년이 넘는 동안 언제나 노동자들 곁에서 현장에서 함께 싸우고 함께 현실을 바꿔내는 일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성의 힘으로 이 세상의 불평등한 이 구조를 바꿔내야 되겠다. 여성과 남성의 틀이 아니고 가부장적 체제를 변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여성운동을 하게 됐습니다. 수원역 성매매 집결지를 보면서 손을 댈 수가 없었습니다. 워낙 고질적인 문제여가지고 아파트 입주민들과 함께 싸워서 수원역 성매매 집결지를 폐쇄시켰습니다. 저희는 준비가 됐습니다. 10만 명에 가까운 이제 9만 한 3천 명 정도의 당원들이 힘을 모으고 있고, 아시다시피 한 70%가 노동자들입니다. 그리고 노동자, 농민, 청년, 이 정치의 윤석열 정권 또 기득권 정당에 맞서서 싸워달라고 그런 갈망하는 시민들이 또 모이고 있습니다. 이 힘이 바탕이 된다면 민주노동당 예전에 나가면 10%, 20% 그냥 얻었던 순식간에 오리라 생각이 듭니다. 왜? 지금 그런 정당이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건설 노동자 탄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압수수색, 또 현장에서는 건설 노조, 노동조합 조합원들을 고용하지 못하는 압력도 행사하는 정말 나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건설 노동자들을, 노조를 불법으로 몰고 있습니다. 이는 실제 다른 것이 아닙니다. 현재 나와 있는 민생의 문제를 노동자의 탓으로 돌리고 이 부분의 시선을, 국민들의 시선을 그쪽으로 돌리는 짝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2024년에 반드시 원내 진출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 임미숙 그 길에 바로 앞장설 것입니다. 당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와 대선 이후에 정말 동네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진보당을 알아봐 주시고 그리고 진보당에 가입해 주시겠다고 함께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민들이 스스로 자신의 방법으로 진보 정치를 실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진보 정치 승리는 주민들 스스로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진보당의 승리를 위해 주민이 주인 되어 진보 정치를 만들어가기 위해 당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민주노총과 우리 진보당 또 제 진보 세력이 힘을 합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못 참겠다. 기득권 정당에 맞서서 우리가 함께 나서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개척해 오신 분들이 바로 여기 계신 당원 여러분들이라 생각이 됩니다. 진보당 팔달구 후보 임미숙 후보가 맨 앞에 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탄압에 맞서 굳건히 싸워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투쟁!